안녕하세요. 자칭 K리그 매니아 리영섭입니다. 지난 일요일 많은 관심을 받은 수원과 인천의 피할 수 없는 맞대결은 일 위 인천의 이 대 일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수원으로서는 승점 칠 점 차이를 줄일 수 있는 기회였으나 아쉽게 승점 십 점으로 늘어나게 돼서 대단히 아쉬운 상황이고요. 오늘은 저 리영섭이 직관하면서 몸소 느꼈던 점을 리뷰 형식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경기에서 제일 재밌었던 거는 양팀 감독의 어, 전술이 아주 달라서 그걸 또 보는 재미가 있었거든요. 인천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칠 점이나 앞서고 있고 이미 수원을 한번 앞 이긴 만큼 비기기만 해도 성공이다. 즉 여유가 한껏 느껴졌고, 이러한 부분이 선수들에게 좀 더 이제 본인들이 준비한 걸 차분하고 정교하게 수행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반면 수원은 지난 성남전에서 극적 극적으로 역전승을 거뒀으나 수비가 좋은 성남을 상대로는 사실 조금 답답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따라서 수비가 더 좋은 인천을 상대로는 어, 날카로운 공격을 보여줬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답답한 모습을 보여줬다. 아무래도 인천을 잡아야 된다는 그런 초조함이 경기 내내 전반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경기 전에 이제 수원 라인업을 보고 아마 많은 양팀의 서포터즈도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수원은 센터백의 레오와 이제 막 이적한 황석호 이 두 명이 발을 맞췄거든요. 사실 이런 게 변칙 전술일 수 있겠습니다만 그 둘이 호흡이 얼마나 잘 맞을까에 대한 의구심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물론 권완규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 빠졌기 때문에 그 자리를 누군가 채워줘야 했지만 어, 그 상황에서 신예 고종현보다는 베테랑 황석호를 선택한 변성환 감독인데요. 결과적으로는 이게 조금 아쉬움이 남고, 반면 이제 인천 같은 경우는 줄곧 이 김건희와 박경섭 계속 똑같은 라인업으로 계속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아무리 나이가 어리지만 시즌 초반부터 지금까지 계속 발을 맞춰왔기 때문에 훨씬 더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안정적이었다. 이거 굉장히 인상적이고, 그리고 이제 수원의 오른쪽 풀백은 아무래도 수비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정동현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건희를 아예 백업 멤버에서도 어, 제외시켰다는 점이 상당히 의외였습니다. 오히려 이기제 선수의 백업으로 그 장석환, 정말 오랜만에 나온 선수거든요. 이 선수를 또 후반에 교체 투입했다는 게 아주 놀라웠고, 이 장석환 선수가 올 시즌은 처음 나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장석환이라는 카드를 꺼내는 거는 조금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모든 거 다 결과론이지만 인천은 수원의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들었고 그게 이제 제대로 먹혀서 득점까지 연결 지었고요. 수원 역시 인천의 약점을 파고들었으나 인천은 아주 효율적으로 잘 막아냈다 라고 느꼈습니다. 수원의 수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 게 많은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수원의 수비에 대해서 많은 지적을 하셨고 또 많은 것들이 보이셨을 거예요. 사실 인천이 보여준 공격 패턴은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후방에서 볼을 돌리다가 수원이 앞으로 나와주기를 기다리고 나왔을 때 이제 스피드가 좋은 제르소 또는 이제 바로를 이용해서 흔들어주고 중앙에 있는 박승호 또는 무고사가 마무리 지어주는 패턴인데, 첫 번째 실점 같은 경우는 수원의 왼쪽 라인이 강한 압박을 위해서 올라온 그 틈을 인천이 노렸고 바로 치고 올라갔거든요. 사실 이기제 선수가 줄곧 제르소 선수가 공을 잡으면 강한 압박으로서 돌파를 저지하는 모습이 몇 번 있었습니다. 근데 첫 번째 실점 같은 경우는 이기제가 제르소를 놔두고 김명순에게 붙고요. 김명순이 굉장히 이걸 탈압박이라고 하죠. 바로 패스를 주면서 이기제의 수비를 벗겨내고 또 스피드가 좋은 제르소가 단번에 돌파를 하고 이규성 선수가 붙었습니다만 아무래도 스피드 면에서 딸렸고 마지막에도 역동작이 걸리는 그 시점에 제르소는 이미 노마크였고, 여기서 레오나 어 이제 그 황석호 선수는 박승호, 무고사에게 묶여있기 때문에 누군가 커버를 들어와줬어야 됐는데 아무래도 이 왼쪽 라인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이 다 스피드가 느리기 때문에 붙어주기에는 역부족이었다라는 점이 수원으로서는 너무나 뼈가 아파, 그 가슴이 아팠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제르소의 빠른 돌파는 전반전에 뭐 전반전을 비롯해서 한두 번 더 있었고요. 계속 후반에도 있었습니다만 오히려 후반에는 이제 인천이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무리하게 공격하지 않고 빠르게 치고 나가다가 다시 템포를 조절하는, 그야말로 이 강약 조절을 굉장히 원활하게 했다는 점에서 저는 이 인천의 공격이 굉장히 아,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걸 눈앞에서 보고 있자니 진짜 중앙 그 미드필 그 라인에서 바로 최전방까지 치고 올라오거든요. 근데 정작 올라왔을 때는 또 템포를 죽이면서 약간 수원이 힘을 되게 빼는 그런 플레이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치명적이었다는 거고, 단순히 제르소를 막지 못해서 실점 위기가 이게 치명적인 게 아니고 수원 입장에서는 이 한 명을 막기 위해서 높게 라인을 올렸잖아요. 공격을 위해서 라인을 너무 높게 올렸는데 인천 같은 경우는 전원 수비하다가 무고사까지 내려와 주면서 수비를 하다가 볼을 뺏으면 바로 제르소나 이제 바로 같은 사이드에서 바로 뿌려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역습을 바로 이어줬는데 라인을 올렸던 수원 선수들이 그 한두 명을 막기 위해서 또 모두가 내려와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체력적인 부담이 굉장히 심했고 이게 전반 후반 어 계속해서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체력 관리에 실패한 수원이 어 상대적으로 많이 아쉽지 않나라는 점.
인천 두 번째 골 같은 경우도 수원의 세컨볼 관리, 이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제가 예전에 인천과 수원의 차이는 세컨볼 관리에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인천은 상대적으로 세컨볼을 잘 따고 수원은 그게 좀 아쉽단 말이죠. 두 번째 골 역시 결과론이지만 수원이 세컨볼을 잘 따줬다면 박승호 선수가 바로우 선수에게 패스를 찔러주지 못했을 것이고, 바로우가 크로스, 그거를 바로 박승호가 먹 그 골로 연결짓지 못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조금 아쉽고, 같은 패턴으로 두 골 다 먹혔거든요. 게다가 그 중심에는 박승호가 있고, 수원 입장에서는 레오와 그 황석호 선수가 이 중앙 공격수를 제대로 막지 못했다는 점에서 이 조합은 사실상 실패라고 끝이 났다라고 좀 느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 생각에 경기의 성패를 가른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체력 관리라고 보는데, 사실 수원을 상대한 팀들이 후방에서 빌드업을 하면서 수원의 라인을 조금 끌어당기고, 그리고 그나마 불안정한 수원의 후방 수비를 노리면서 어떻게든 득점을 이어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수원의 강한 압박이 나오면 이 후방 빌드업을 준비한 팀들이 자기 스스로 무너지면서 오히려 공격 기회를 내주고 실점을 내주는 패턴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인천은 정말 많이 준비했다고 느낀 게, 인천의 센터백이 박경섭, 김건희지 않습니까? 이 둘이 굉장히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후방 빌드업 할 때 상당히 침착합니다. 상당히 안정적이고요. 특히 박경섭, 박경섭 선수를 중심으로 빌드업이 시작이 되는데, 빌드업을 시작할 때 박경섭, 김건희, 이주용 이렇게 세 명이 붙고 이제 김, 김명순 선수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빌드업을 세 명이 하는 건데, 이 세 명이 하는 빌드업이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수원이 일류첸코를 중심으로 올라와도 그거를 바로 패스로 잘 풀어내는 그런 과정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그 과정에서 수원은 너무 많은 체력을 소모했어요. 그리고 강한 압박에 수세에 몰린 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거를 어린 나이인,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경험이 부족한 김건희 선수가 또 바로 잘 벗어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야, 인천이 정말 많은 준비를 했구나라는 게 느껴졌고요. 그러니까 어, 보통 이제 후방 빌드업 하는 팀들을 보면 불안하거든요. 아, 괜히 패스하다 뺏기지 않을까? 근데 인천은 그런 불안감이 전혀 느끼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감탄했어요. 아마 원정석에 앉은 인천 팬분들은 당연히 그렇게 느꼈을 것이고, 수원 팬들 입장에서도 그거를 바라보고 있자니, 야, 이거 진짜 얄밉다. 공을 뺏길 듯 뺏길지 뺏기지 않는 그런 인천의 패스 플레이를 보면서 정말 얄미웠을 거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인천은 많이 뛰지도 않았어요. 라인을 많이 올리지도 않았고, 마치 본인들의 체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고 거기에 맞게끔 움직이는 플레이가 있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체력 관리가 더욱더 원활했고, 수원이 얼마나 오버페이스였냐라는 게 느껴진 게, 경기 중에 이 햄스를 잡는 선수들이 꽤 나왔다는 점, 뭐 일류첸코 선수도 그렇고요. 특히 이제 후반 투입된 브루노 실바도 몸 상태가 완전하지 않았던 것 같고, 경기가 끝나자마자 수원 선수들은 그대로 필드 위에 그냥 바로 쓰러졌거든요. 그만큼 수원이 많이 뛰었다라는 게 이제 경기장에서 많이 보였고, 어, 실제로 뭐 중계 화면으로 어떻게 보일지 몰랐겠지만 경기를 직관했을 때는 인천이 볼을 돌리고 있을 때 수원은 계속해서 이렇게 모든 선수들이 계속해서 라인을 조정하면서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가 아무래도 체력을 좀 소모하는 데 많은 비중을 두지 않았나. 그리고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수원이 이번 경기에서 많이 잘했다고 보거든요. 많이 잘했어요. 왜냐면 공격이 정말 좋았어요. 마무리를 짓지 못한 게 아쉬운 것 뿐이지 공격하는 과정에서는 사실 눈에 번뜩이는 순간이 있었고요. 근데 다만 경기를 보다 보니까 아, 오늘 수원이 골 넣기 힘들겠다. 왜? 첫 번째는 선수들이 조금 조급한 게 드러났고, 두 번째는 인천의 민성준 골키퍼가 너무나 잘 막았어요. 마치 오늘 골을 내주지 않겠다라는 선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물론 인천 역시 수비에서의 허점이 드러나면서 수원에게 기회 많은, 많은 기회를 내줬거든요. 인천이 확실히 공중볼에 좀 약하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전반에도 레오의 롱패스를 일류첸코가 헤딩슛으로 연결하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 롱패스가 후방에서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 한 방을 인천의 수비수들이 제대로 막아내지 못하면서 헤딩까지 허용하는 모습, 이거 굉장히 위협적이었고요. 또 이제 뭐 일류첸코가 찔러준 패스를 김지현 선수가 받아가지고 뭐 슈팅까지 연결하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조금의 그런 허점이 분명히 드러났고, 또 일류, 그 이기제 선수의 지속적인 뭐 날카로운 크로스, 특히 이제 프리 코너킥 찬스에서 분명히 레오 선수가 노마크 찬스, 득점, 완벽한 득점 찬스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조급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물론 수비수지만 그런, 어, 골대, 골문 앞에서 홈런을 때리는 그런 거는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인천들에게 상당히 치명적이었고, 후반에도 브루노 실바 넣으면서 왼쪽 오른쪽 가릴 거 없이 계속해서 공중볼, 그러니까 크로스 올라오면서 공격을 노렸거든요. 인천의 약점을 분명히 잘 알고 거기에 대해서 많이 준비했고 노렸습니다만 어, 결과적으로 골을 잘 한 골밖에 넣지 못했다. 윤정환 감독 역시 후반에는 계속해서 크로스 내주고 뭔가 수비에서의 그런 허점이 있자 수비를 지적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천도 이런 약간의 문제를 분명히 안고 경기를 임했다라는 거. 저는 어떻게 보면 윤정환 감독이 약간의 도박을 한 거라고 봐요. 물론 수원의 수비, 그러니까 수원의 전술을 잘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나왔지만 어느 정도 수원의 공격에 분명히 먹히는 패턴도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천, 인천은 오히려 약간 도박을 하면서 수원에게 공격을 내주, 내줄지언정 그거를 우리가 끌어내서 바로 역습으로 가면 오히려 승산이 있다라는 판단으로 한번 이런 전술을 펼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수원의 사실 키플레이어는 김지현 선수라고 봅니다. 김지현 선수가 들어가고 경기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고요. 특히 김지현 선수가 이제는 수원을 이끌 만한 그런 인재다라고 보거든요. 수원도 이제 추격골을 넣고 분명히 흐-, 따라가는 흐름을 잡았는데 이후에 이제 민성준 골키퍼에게 계속 막히면서 기회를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했고, 어, 그 이후에 동점골까지 만들어내지 못한 거는 상당히 아쉽습니다. 아마 경기 분, 보신 분들은 다 비슷하게 느꼈을 거예요. 수원의 일류첸코와 이기제를 빼고 김현과 장석환이 들어가는 그 순간 아마 거기서 이제 게임은 끝났다라고 보는데, 저 역시도 사실 조금 아쉬웠습니다. 어, 물론 이제 일류첸코나 이기제 선수가 체력적으로 이제 많이 지쳤기 때문에 뺄 수밖에 없었는데 그 교체 대상이 김현, 장석환, 이거는 사실 조금 많이 아쉬웠고, 저는 김현 선수가 사실 작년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근데 그 부상 이후에 폼이 올라오지 않으면서 이제는 좀 수원과 맞지 않는 선수가 아닌가라고 느낄 만큼 김현 선수의 행보는 사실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저는 오히려 김현을 넣을 거라면 김현을 그냥 처음에 전반에 넣고 어, 후반에 일류첸코를 넣어서 승부를 보는 방식도 괜찮지 않았나 라는 그런 결과론 쪽에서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김현의 헤딩을 이용할 거라면 실제로 김현 선수가 헤딩으로 뭐 세컨볼 몇 번 따줬거든요. 그러면 이기제의 크로스가 분명히 있어줘야 됐는데, 아니면 이건희 선수의 그런 오른쪽에서의 날카로운 공격이 분명히 있어줘야 했는데 그 두 카드 모두 다 쓰지 않은 것 역시 굉장히 아쉽다라고 저는 봅니다. 실, 실제로 이기제 선수가 빠지니까 크로스는 크로스대로 올라오지도 않고 공격도 공격대로 제대로 되지 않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반면 인천 같은 경우는 무고사와 바로를 뺐거든요. 그러면서 박호민과 김성민 넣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윤정환 감독은 이기는 상황에서 지키는 걸 택하는 게 아니고 그냥 공격수를 두 명 빼고 공격수를 두 명 넣어주면서 계속해서 또 수원의 수비를 압박했단 말이에요. 저는 또 박호민 선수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줬다고 보는데 그 큰 그 피지컬을 이용해서 수원의 진영에서 계속 공을 따주고 또 수원의 수비도 괴롭혀주는 플레이가 또 인상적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강대강으로 맞불을 놓는 윤정환 감독의 전술이 상당히 과감하면서도 아, 역시 윤정환이다, 노련하다라는 게 느껴졌고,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인천과 수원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현장에서 느낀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정신적 지주가 있냐 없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선수들뿐만 아니라 원정석에서, 그러니까 관, 관, 그 객석에서 응원하는 이 팬들에게도 중요하다고 느껴진 게, 이번에 무고사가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만 그 존재 하나만으로도 상대팀 수비에게 굉장히 부담이 되지 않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경기 중간에 팬들을 향해서 뭔가 이렇게 파이팅, 그런 기운을 넣어주는 역할도 했고, 경기 끝나기 직전에 벤치에서 또 관중석을 향해 약간 기운을 넣어주는 그런 퍼포먼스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희망을 불러일으키고 우리는 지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분명히 이길 거라는 그런 메시지가 강력하게 온단 말이에요. 선수부터가 자신이 있는데 팬들은 얼마나 자신이 있겠냐, 이런 걸 느꼈고요. 그리고 이 서, 서포터즈드, 서포터즈에서 그 기세가 살아나면서 응원 소리가 커지고 그 영향이 이 필드 위에 있는 선수들에게 전해지면서 마치 인천은 우리가 아무리 수세에 몰려도 결코 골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강력한 믿음을 서로에게 주는 거죠. 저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더라고요. 하거든요. 이 정신적인 멘탈을 어, 그러니까 그 교감이죠. 그런 게 굉장히 어, 자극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게 정말 다른 팀들에서도 이런 정신적 지주가 하나 있음으로써 이 팬들과 선수들의 그런 어, 믿음, 신뢰관계가 생긴다는 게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수원이 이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수원, 그러니까 무고사는 인천에서 오래 뛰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수원에서 어, 베테랑 선수 중에 오래 뛰고 있는 선수가 사실 뭐 이기제 선수? 그 말고는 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해주는 선수가 분명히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팀이 단결되는 효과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입니다. 자, 어쨌든 인천은 뭐 계속 잘하니까 더 이상 이제 할 말은 없고요. 수원은 결과적으로 패배했습니다만 이번 경기에서 수원이 결코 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원은 그동안 자신들이 해왔던 거를 인천전에서도 그냥 여실히 보여줬어요. 다만 인천이 좀 더 잘했을 뿐이고 좀 더 잘 막았을 뿐이다. 운이 조금 수원은 없었을 뿐이다. 근데 수원은 역시 공격이 강하다는 거 직접 확인했고, 하지만 이제 수원 역시 여름이 이제 오고 점점 체력 관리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수원의 공격 전술이 너무나도 체력적인 어, 부담을 많이 주기 때문에 사실상 사 이 사 아닙니까? 모든 거의 반이 올라가 있어요. 수비만 남겨놓고, 수비도 두 명 남겨놓고 거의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점점 체력 관리를 해야 되고 로테이션을 충분히 돌림으로써 후보 선수들도 이제 경기 감각을 좀 많이 키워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류첸코도 지쳐 보이고요. 특히 브루노 실바도 너무나 아쉽더라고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몸이 좀 따라와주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상당히 마음이 아쉬웠고, 다만 이제 김지현 선수가 중심을 잡아주면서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수원은 역-, 아직까지도 희망적이다 라는 거. 변성환 감독 말처럼 이제는 일 위보다도 현실적으로 이 위를 계속 지켜나가면서 승강전을 대비하는 게 수원으로, 수원으로서는 이제 최선의 선택이 아닐까라고 보는데, 오히려 이제 인천전이 하나의 변곡점으로 작용하면서 앞으로 남은 그 쉽지 않은 경기들을 수원은 잘 헤쳐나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이거를 이제, 어, 반면교사 삼아서 더 이상 방심하지 않고 승점을 계속 따주기만 한다면 이 위 수성은 물론이고 또 이제 언젠가 일 위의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때 또 인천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수원 역시 계속해서 희망을 갖고 잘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다행인 거는 지난주에 승격 경쟁을 하는 전남과 서울 이랜드가 모두 부산과 부천에게 발목을 잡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와 삼 위, 사 위 간의 승점 차이는 없습니다. 그게 수원으로서는 가장 큰 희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계속해서 열심히 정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자칭 k리그 투 매니아 리영섭의 직관 느낀 점은 여기까지였고요. 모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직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